60.80 통과.
모리타 코우키 선수 60.8kg 통과했습니다. はい、いろいろポーズお願いします。 네, はい、隣でちょっとだけ待っててください。レッドコーナー 임정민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굉장히 파이팅이 넘치는 선수분이네요.
61.50 통과.
임정민 선수 61.50kg 통과했습니다. 네, 가운데서 포즈 취해주실게요. 바나나를 들고 나오셨네요. <laughs> 네, 양 선수 앞으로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前の方に来てください. 아, 바나나가 의미가 있네요. 네, いろいろポーズ、はい。楽しそうですね。はい。 네, 모리타 코우키 선수 그리고 임정민 선수 포즈 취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제 3경기 코우키 선수랑 임정민 선수, 저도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네.
임정민 선수가 저번 대회 때 좀 멋지게 경기를 했거든요. 이번에도 좀 준비한 게 있는지.
아, 네, 일단 예, 이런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 이지훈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기자분들도 감사드리고요. 이제 이번 기술은 뭐 준비했냐고 말씀하셨는데 한 430개 정도 준비했거든요.
어머.
뭐 이만한 아이돌도 많이 준비했고 뭐 다른 것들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잘생긴 코우키 선수 제대로 보내드려야겠죠?
코우키さん今日の明日の大会のために430回ぐらいの方法、いろんな勝つ方法を考えてきたみたいです。コウキさんは何か言いたいことありますか？
今回はこのような素晴らしい大会に呼んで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선 이번 대회에 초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とても対戦相手の選手は強くて、すごい韓国の方はすごい根性もあって強いと思うので、明日 KO 勝ちで勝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お願いします。
아, 워낙 한국 선수들은 또 이렇게 강하다고 들었고 오기 전에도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내일 대회에서 절대 지지 않게 네, 본인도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해 달라고 하네요. 네.
임정민 선수가 450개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몇 개 정도 준비했는지.
네, 얘기했어요. 아,じゃあ임정민 선수와 430個のかける方法を考えてたんでって言ってるんですけど、コウキさんはなんか勝つ方法何か考えたことあります？
とりあえず毎日寝る前にもう対戦相手のことを想像しながら、もうイメージトレーニングしてました。
はい。はい。아, <laughs> 매일 자기 전에 네, 임정민 선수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절대로 꼭 이겨버리겠다라는 각오로 네, 하루하루 지내왔다고 합니다.
1 万回ぐらいしてました。
아, 본인은 한 10,000개 정도 준비했다고. <laughs> 네, 기대가 되네요, 내일. 네. <laughs> 네, 10,000개.
아, 1만 개요. 정말 기대되네요. 제가 지금 전적 중에 2패가 다 일본에서 진 거거든요. 이번엔 진짜 이기겠습니다.
아, 네.
제 경기 꼭 봐주세요. 진짜 제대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자, 明 日 も見てください。
I love you.
<laughs>
기자분들 혹시